자, 여러분들이 요청을 하셔가지고 이제 예배 시간에는 마이크를 쓰지 않고 볼륨을 높여서 유튜브에서 듣는 분들이 볼륨이 너무 작아서 안 들린다고 그런 요청이 또 들어오고, 또 우리 미지권사님하고 최전사님도 얘기를 해서 이제 마이크는 예배는 안 드리고요. 이제 다시 여기에서 이제 올릴 거거든요. 여기서 녹음해가지고 그걸로 들으시면 아마 이제 마음껏 들을 수 있으리라고 확신합니다. 조금 엘름방에서 입장하시는 분들은 조금 소리가 작더라도 이해하시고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오늘 제목은 까랄 요셉입니다. 까랄 요셉. 한번 따라서 해볼까요? 까랄 요셉.
까랄 요셉.
까랄 5번 시작.
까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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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랄.
이 까랄은 5절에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하여, 요셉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라고 번역을 했는데, 사실은 좀 정확한 번역은 요셉 때문에입니다. 자, 그게 무슨 소리냐? 사실은요, 우리는 예수를 믿는 이유가 뭡니까? 누굴 위하여? 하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그렇죠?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그죠? 영혼을 구원하는 것도 하나님 위하여. 하나님 때문에. 그렇죠? 그런데 사실은요, 이 땅에 펼쳐지는 모든 일들은 누구 때문에 뭔가 일이 일어나는 거죠. 그런데 지금부터 4000년 전 애굽은요, 애굽이라고 하는 이 나라는 자, 요셉 때문에, 요셉 때문에 길이 열리고, 요셉 때문에 하늘문이 열리고, 요셉 때문에 축복을 받고, 요셉 때문에 기적이 일어나고요, 요셉 때문에 모든 역사가 일어나는 것이에요.
자, 그렇다고 하면 이 시대에도 하나님이 누구 때문에 뭔 일을 하고 싶은 거, 그럼 누구 때문에요? 김미지만 들리네요. 누구 때문에?
김미지 때문에.
예. 뭐 김미지를 위하여가 아니고 김미지 때문에 통로로, 도구로 쓰겠다는 거죠. 그죠? 응? 자, 하나님이요, 대한민국을 축복한 건 뭐 때문에 그랬을까요? 선교 때문에. 사실 일본이라고 하는 땅은요, 사실은 대한민국보다 한 30년, 40년 전에 부자였잖아요. 세계 10위권 안에 들었잖아요. 그런데도 여전히 일본은요, 거기서 멈추거나 점점 뭐예요? 퇴행하고 있는데, 대한민국은요, 세계 10위권을 넘어가고, 조지 프리드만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해요. 2030년만 되면 대한민국 세계 경제 2등을 할 거다. 왜? 뭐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하나님을 위하여. 사랑하는 여러분, 응? 이 시대가 까랄. 그래서 이 까랄은 엄청나게 뭐예요? 중요한 단어입니다. 알겠죠? 어? 하나님께서 누군가를 집중하려고 하면 뭐 때문에 그래요? 까랄 때문에. 이 21세기 2023년에도 하나님은요, 80억 인구 중에 누군가를 뭐예요? 집중하고 찾길 원해요. 그 사람 때문에 세상을 바꾸길 원하고, 그 사람 때문에 통로로 사용하여 하나님 나라를 세울지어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역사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주인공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이게 세상 국가에, 세상 나라가 요셉 전에는요, 나라라고 하는 게 거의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습니다. 그냥 한 도시 있죠, 도시. 도시를 중심으로. 그래서 옛날에는요, 도시 국가였어요. 그렇죠? 지금부터 200년 전에는요, 독일이 200개 <laughs> 그 성들을 중심으로 뭐예요? 어? 거기마다 왕이 있었죠.
그렇죠? 그런데 여러분, 지금은요, 지금은 뭐 220개 나라가 있지만 여러분, 그 당시에는요, 특별한 나라가 이 4,000년 전에 있었다 없었다? 없었어요. 아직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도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세상에서는 에집트라고 하는 그 성이, 그죠? 카이로에 있는 성이 뭐 지중해변 넘어가서도 나라가 있는지 없는지도 잘 몰라요. 그렇죠? 그런데 요셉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한 사람이 엘련이죠. 그죠? 그 사람을 여러분 노예로, 종으로 팔려가서 사실은 그 요셉 때문에 전 세계 첫 번째 위대한 패권국이 될 수 있었던 유일한 통로가 바로 누구다? 요셉이에요. 알겠죠? 응? 그러니까 이 요셉, 그래서 그 요셉에게 첫 번째로 쓴 단어가 뭐였다? 까랄 요셉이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름 앞에 반드시 붙여야 할 명칭이 하나 있다면 뭘까요?
까랄.
까랄이에요. 까랄. 우리 지난주에는 기억납니까? 카나와 키나. 음? 이건 삶의 방향성이에요. 그죠? 카나의 인생에서 뭘로 바뀌어야? 키나의 인생. 카나는 뭡니까? 경쟁하고 시기하고 뭐예요? 질투예요. 세계 모든 민족은요, 뭐로부터 어떤 삶의 의욕이 생깁니까? 질투예요. 질투. 시기. 그죠? 그런데 그 시기와 질투로 인생이 마감되면요, 뭐예요? 살인하거나, 그죠? 고통받거나, 병 걸리거나, 그죠? 절망하거나. 왜? 그를 못 이기면. 그런데 그 인생이 뭘로 바뀌어야? 키나. 열심과 열정. 그것도 누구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이건 삶의 방향성이라고 한다면, 그런 열정적인 사람에게 하나님이 붙여주는 명칭이 하나 있다면 바로 뭐라고요? 까랄이에요, 까랄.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에? 목표가 뭐가 돼야 되겠어요? 까랄, 까랄.
좀 더 확대하면요, 주엔 때문에.
아멘.
좀 더 확대하면 테필린 때문에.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알겠죠? 그거의 시작이 여러분, 사람이 여러분 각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의 삶의 목표가 확실히 결정돼야 돼요. 난 반드시 하나님이 나 때문에 이 길을 열고, 나 때문에 이 파주를 열고, 나 때문에 경기도를 열고, 나 때문에 대한민국을 먹여 살리는 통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이걸 알아야 하나님 앞에 내가 목표를 세울 수 있죠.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과 제가 내년 인생은 뭐가 묻히자? 까랄. 하나님이 나한테 붙여줘야 되는데 하나님 붙이기 전까지는 항상 우리 입에 뭐가 있어야 돼요? 까랄, 까랄. 하나님 나를 뭘로? 까랄로 인정해 주세요. 나 때문에. 할렐루야.
아멘.
자, 그런데 그 까랄이 어떤 인생이었냐? 여러분, 자, 포로로 뭐예요? 포로가 아니고 포로도 아니고 뭐예요?
종.
종, 노예.
노예.
여러분, 응? 요셉은 종으로 인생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것도 몇 살? 17살. 그 17살 때까지는요, 그는 키나 인생으로 인생을 뭐예요?
가나안 인생.
예, 망치고 있었죠. 그죠?
가나 인생.
가나 인생으로 망치고 있었어요. 그런데 뭘로 바뀌니까? 키나로 바뀌는 거예요. 키나로 바뀌면서. 그런데 시작은 뭐예요? 노예로. 여러분, 그런데 그가 팔려간 것이 보디발 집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보디발이 그럴까요? 이 포티파르라고 해서 이게 무슨 뜻이냐면 태양신, 태양신의 뭐예요? 라가 보낸 자. 애굽의 태양신 라가 보낸 자. 라가 태양이에요. 그죠? 응? 그래서 여러분, 이 라가 보낸 자. 그래서 여러분, 요셉의 장인 이름이 뭐예요? 포티파르.
알겠죠? 그 사람도 보디발이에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요, 웬만하면 이름이 바로 뭐예요? 보디발. 너무 많은 거예요. 왜? 태양신의 나는 뭐예요? 응? 통로가 되기를 원해서 이름을 그렇게 붙이는 거예요. 자, 그런데 다른 데 갔다면 모르겠지만 보디발이라고 하는 친위대장 집에 포로로 팔려갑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아랍 상인들이 요셉을 끌고 가가지고 장터에서 팔겠죠. 그죠? 많은 노예들을 데려다가 파는 거 아니에요. 파는데 사는 사람은요, 누굴 보고 사요? 돈 가지고 삽니까? 그 사람을 보면서 삽니까? 사람을 보면서 사요. 그런데 보디발이 딱 보니까요, 요셉이 어린 놈이지만 뭐예요? 똘똘하게 생긴 거예요. 뭔가 잘생겼어요. 뭔가 우리 가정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를 뭐예요? 20냥을 주고 뭐예요? 사게 됩니다. 그런데 요셉의 삶에는요, 불도장이 찍혀버려요. 노예라고 하는 불도장이 찍혀버리면서 사실은 그의 인생은요, 완전히 얼굴에 이마에 찍었다면요, 불행한 인생의 시작이잖아요. 이건 지울 수도 없어요. 그렇죠? 그렇지만 이 겉 모양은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요, 하나님에게 있어서는 그 마음의 상태를 집중하는 거죠. 하나님은요, 요셉에게 비전을 주셨죠. 계시를 주셨잖아요.
아멘.
내가 너를 뭐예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너 앞에 뭐하는? 절하는 가장 으뜸인 엘룰이 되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는요, 이걸 생각하고 사는 거예요. 자, 거기 2절을 한번 보실까요? 자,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 사람의 집에 있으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첫 번째는요, 최고 중요한 건 까랄이 되기 위해선 여호와가 나와 뭐예요? 함께 하심. 이게 첫 번째 조건입니다. 이걸 뭐라 그래요? 동행이라고 합니다. 뭐라고 한다고요? 동행. 하나님과 뭐예요? 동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동행의 첫 번째 조건은 바로 뭡니까? 하나님은 말씀이기 때문에 누구와 함께 동행해야 돼요? 말씀과 함께 동행해야 합니다. 우리 입술에서 말씀이 계속되는 한 하나님과 나는 동행할지어다.
아멘.
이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런데 그가 형통한 자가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요, 뭐가 돼요? 형통합니다. 하나님께서 환경과 사람을 붙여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함께하는 자에게는 뭐가 열려요? 환경이 열려요. 함께하는 자에게는 누가 붙여져요? 사람이 붙여져요. 여러분의 인생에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결국 사업도요, 누가 많아야 돼요? 사람이 많아야 돼요. 우리 회사를 관심을 갖는 사람이 많고 물건에 관심을 갖는 사람이 많아야지. 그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여러분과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과 동행, 말씀을 암송함으로 하나님께서는 2023년을 24년을 열지어다.
아멘.
그래야 하루가 몇 년? 1년의 역사를 체험할지어다.
아멘.
할렐루야. 자, 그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하야 여호와 에트 요셉이에요. 하야 여호와 에트 요셉. 에트라는 말은 알렙과 타부가 뭐예요? 여호와께서 알렙부터 뭐까지? 타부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동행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놀라운 게, 자, 형들이 주인공인 줄 알았어요. 요셉 팔 때까지는. 그런데 요셉이 애굽으로 팔려나가면서부터요, 하나님은 가나안 땅에 관심을 둔다, 아니면 애굽에 관심을 둔다. 애굽에. 누구와 계속 얘기를 진행 중이에요? 요셉이 주인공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이 땅의 주인공이 될지어다.
아멘.
여러분과 제가 꼭 그렇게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 하나님이 동행하는 자. 이 시대에는요, 옛날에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게 쉽지 않았어요. 그런데 지금은요, 말씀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이 땅에 정말 제일 쉬운 것 중에 하나인데 사실은 제일 어렵게 살죠. 그렇죠? 이제부터라도 하나님, 이제부터라도 우리 암송에, 하나님과 동행을 위한 암송에 집중할지어다.
아멘.
그래야 그죠? 하나님이 나와 뭐예요? 함께 하시는 거죠.
아멘.
그 함께 하시는 그 사실은요, 보디발이 여호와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요셉이 여호와와 함께 한다는 사실을 확인해요, 안 해요? 확인하게 돼요. 거기 보세요. 그 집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그러면 요셉이요, 어떻게 여호와와 함께 하는 것을 본다는 얘기가 요셉의 입에는요 항상 여호와의 말씀이 계속 뭐 했다는 거예요? 줄줄줄 흘러나왔다는 거죠. 아마 이때는요 구전 토라라고 그랬거든요. 구전 토라라는 얘기는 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이것이 구전적으로 조상들에게 계속 내려왔어요. 그의 입에는 항상 하나님 말씀이 줄줄줄줄줄줄 흘러온 거예요. 알겠죠? 그러다 보니까 그 당시에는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거의 없었거든요. 요셉 12 형제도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아요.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한다는 사실을 남들이 확인할 때 그때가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걸 하나님이 인정하는 거죠. 할렐루야.
아멘.
자, 그리고 보세요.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첫째, 그래서요 하나님이 동행하면 주위의 사람들이 요셉을 뭐예요? 은혜를 베풀어요. 사람을 붙인다는 거죠. 주인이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요셉이에요. 그가 요셉 가정에 뭘로 삼고? 총무로. 아마 이때가요 20살 안팎이었을 거예요. 20살이면 그때는 아직까지 애들이잖아요. 그런데 20살 때 하나님이 그 주인이 요셉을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뭐예요? 총무. 여러분, 보디발은요 친위대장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친위대원들이 거기 다 있죠. 그죠? 적어도 한 뭐 몇천 명? 왜 왕을 지키는 사람. 그죠? 그러다 보니까 노예들도요 적어도 몇백 명 되는 거예요. 그 중에 뭐예요? 리더가 되는 거죠. 20살밖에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길을 열고 사람을 열고 환경을 열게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요셉이라는 뜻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것을 뭐하셔? 더하신다, 이런 뜻이에요.
요셉이라는 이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더해지고 축복이 더해지고 필요한 모든 것들이 더해질지어다.
아멘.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거기 한번 보실까요? 그가 5절이에요. 요셉에게 자기 집과 그 모든 소유물을 뭐요? 주관하게 한 때부터 여호와께서 누굴 위하여? 요셉을 위하여. 요 요셉을 위하여가 바로 뭐라고요? 까랄 요셉이라. 요셉 때문에. 자, 보디발 때문에 에집트가 형성된 게 아니라 누구 때문에? 요셉 때문에. 요셉 때문에 나라가 세워지고 요셉 때문에 그 집안이 흥행하게 되고 요셉 때문에. 알겠죠?
아멘.
그리고 하나님 볼 때는 요셉을 뭐하여? 위하여. 사람들에게 누구 때문에? 요셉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반드시 2024년에는 뭐가 되자?
까랄.
까랄. 까랄을 여러분 붙이지 않으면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가 상실되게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이 나에게 관심을 가지고 나를 통해서 통로로 이 땅에 모든 것들을 흘러보낼지어다.
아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걸 까랄 이름 법칙이라고 그래요. 그죠? 까랄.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그의 부인이 요셉이 잘난 것 때문에 부인이 요셉에게 늘 성적인 요구를 합니다. 어저께 깜짝 놀랐는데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그 중국의 그 유명한 여자들 있잖아요. 여자들 중에 흑천 아니 뭐죠?
천태호? 측천호? 천태호?
측천 <laughs> 뭐 어쨌든 그런 유명한 여자들이 있는데 그 여잔데 황제가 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 두 사람 이름이 유튜브에 나오는데 측천무하고 어쨌든 그런데
측천무하고 네.
너무 깜짝 놀란 게 이 여자들이요, 남자를 하루에 3,000명씩 관계를 가졌대. 이야, 이게 <laughs> 완전히 미쳐. 에? 여러분, 에? 그러니까 여자들도요, 이게 성적인 거에는 눈이 돌아버리면요, 남자보다 훨씬 더 뭐예요? 심각합니다. 그동안의 역사는 남자 중심으로 써있기 때문에, 그죠? 그렇지만 여자가 뭐가 힘 있는 자가 될 때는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의자 왕인가가 3,000궁녀를 썼다고 그래가지고 그러잖아요. 그죠? 야, 성경에 솔로몬은 몇 명이에요? 1,000명의 첩을. 에? 자, 그런데 그것 때문에 요셉이 어딜 가요? 에? 감옥에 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감옥에서, 자, 한번 21절, 22절 한번 선포해 봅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에게 은혜를 받으시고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자, 아까 1, 2, 3, 4절하고 똑같죠. 요셉을 인정하고 간수장이 모든 일들을 요셉에게 뭐예요? 맡기게 되는 그 감옥 안에는 아마 몇백 명의 간수들이, 죄수들이 있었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또다시 뭐예요? 까랄 뭐예요? 요셉. 요셉 때문에 어디가 축복을 받아요? 감옥 안이 축복을 받는 거죠. 그러니까 인생에 있어서 가장 최악이 어딜까요? 감옥 아닙니까? 그죠? 그런데 감옥이 사실은 그 시대 최고의 축복의 자리가 되는 거죠. 사실 이 감옥 때문에 요셉이 결국은 바로왕 앞에 가게 되는 꿈을 해석하게 되잖아요. 자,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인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거기 보니까 다시 뭐예요? 아쉘 여호와 아쉘 요셉이에요. 요셉 뭐예요? 때문에.
자, 결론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시대를 살면서 자, 여러분들이 꼭 가져야 할 앞에 명칭이 있다면 뭐라고요? 까랄. 까랄 인생이 될지어다.
아멘.
여러분, 죽기 전에 반드시 우리는 호칭 앞에 까랄, 까랄, 그죠? 까랄, 이석봉.
아멘.
까랄, 까랄이 붙는 인생을. 그래서 주엔에 여러분들 보내주셨고 엘론방에 여러분들을 초대하셨고 여러분 모두가 다 뭐예요? 자, 이제 목표. 내 목표는 뭐예요? 내년에는 뭐다? 까랄이에요. 까랄. 하나님으로부터 까랄로 인정받는 여러분의 인생이 될지어다.
아멘.
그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요셉의 최악의 환경, 노예와 감옥의 죄인으로 살았지만 하나님은 그에게 은혜를 베풀고 함께 하심으로 결국은 요셉 때문에 바로를 살리고 요셉 때문에 애굽이 세상의 가장 패권국이 되고 까랄 요셉 때문에 하나님 나라가 세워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아멘.
하나님, 반드시 우리 주엔의 식구들과 엘론의 식구들이 까랄이 붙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까랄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2023년을 기대합니다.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지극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위로가 교통에 충만하심이 까랄 인생이 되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주엔의 엘론방의 사랑하는 성도들 이름 위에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